비정상의 우리 사회 마음을 울리는 시 한 편 올립니다.
이제야 꽃을 든다. 이 문제. 이름이 없어서, 이름을 알 수 없어서 꽃을 들지 못했다. 얼굴을 볼 수 없어서 향을 피우지 않았다. 누가 당신의 이름을 가렸는지, 무엇이 왜 당신의 얼굴을 숨겼는지, 누가 애도의 이름으로 애도를 막았는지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우리는 안다. 당신의 이름을 부를 수 있었다면, 당신의 당신들을 만나 온통 미래였던 당신의 삶과 꿈을 나눌 수 있었다면 우리 애도의 시간은 깊고 넓고 높았으리라. 우리 사회가 타인의 슬픔과 고통을 해석하는 자세조차도 정치적 입장에 따라서 양극화될 수 있다는 것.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담한 위기감과 비애감을 느끼게 됩니다. 이 멧돼지 짬밥만도 못한 무도한 정치를 용서하기가 참 어려워요. 잊으면 절대로 안 되는 것들을 너무나 쉽게 잊고 사는 시대이긴 합니다만, 그래도 우리 시대의 죽음, 우리 시대의 이 억울한 비명수를 잊지 말자는.